따스한 햇살이 헬멧 안으로 스며드는 오늘. 하지만 그것은 페이크, 좀 춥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햇빛이 따뜻하니까 뭔가 착시 효과가 있어서 따뜻합니다. 탈만합니다. 아주 좋아요. 요 맛에 낯발이 합니다. 아, 요 맛 아주 좋아.
오야야야야야야. 오. 와우.
무사히 라이딩을 마치고 돌아온 고독한 중년.
두둥.
오늘 라이딩을 자축하고자 준비했다. 이것이 바로 고독한 중년의 조촐한 점심 디저트. 로사또 샴페인을 따본다. 이렇게 촉촉 따봐 따봐. 이것이 바로 전세계 1위 논알콜 와인. 엄청나게도 붉은 과일향과 청량감이 풍부하게 느껴지는 프리미엄 와인. 바로 이것이 바로 로사토라는 말이지요. 디저트와 함께 먹으면 아, 좋다. 아. 깔끔한데? 아, 이것이 바로 성공의 맛인가? 뭔가 오늘 하루를 성공한 느낌이야. 성공한 고독한 중년의 느낌으로 술술 넘어가는 로사토 와인. 근데 이거 논알콜인데 왜 뭔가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뭔가 이상하게 그냥 기분이 좋은데? <laughs> 그래서 준비한 리무스 로사토 논알콜 스파클링 드라이 공동구매를 준비했습니다. 엄청나게도 파격특가 무려 1,500원을 할인해서 판매하는 공동구매. 1,500원이 아주 작다는 생각은 그것은 크나큰 오산이죠. 1,500원이면은 기름 1리터를 주유할 수 있는 금액. 기름 1리터면 우리가 라이딩을 15km 이상, 20km 정도 갈 수 있다는 그런 엄청난 기름의 양. 그러니까 엄청나게 저렴하게 할인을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안 사면 안 되겠죠? 하나만 사주세요. 아니면 구독과 좋아요라도 해주세요. 안 사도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오랜만에 오픈 페이스 쓰니까 또 이 맛도 좋네요. 상쾌함이 있습니다.
얼굴도 좀 얼굴 눌리는 것 좀 덜하고, 덕분에 발음도 조금 더 좋아졌죠? 요즘은 뭔가 조용합니다. 바이크 씬에서도 뭔가 빅 이벤트 같은 것도 없고 뭔가 조용해. 그래서 유튜브에서도 볼 것도 없고 콘텐츠가 별로 안 나오니까 제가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콘텐츠가 없기 때문에 내가 볼 게 없어서 제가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처음 입문했을 때 이 바이크 컨텐츠를 이렇게 보다가 몇 개 없어가지고 <laughs> 더 이상 볼 게 없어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 <laughs> 이게 제가 입문했을 때는 바이크 컨텐츠가 그거가 되게 귀했어요. 귀했어. 그래서 이것저것 뭐 별거 브이로그도 보고 제품 리뷰도 보고 시승기도 보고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 그것도 어느 순간 보다 보니까 금방 끝나더라고요. 컨텐츠가 몇 개 없어가지고 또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라도 이런 컨텐츠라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유튜브 시작했을 때 처음 공표했듯이 뭐 별거 아니더라도 그냥 바이크 타고 있는 이 바이크 라이프는 어떤가, 이런 컨텐츠를 만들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걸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도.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영하 한 5도 정도 되는데 햇빛이 있어가지고 따뜻한 곳은 좀 따뜻합니다. 겨울이라도 이 안쪽에 저는 이 기능성 패딩, 경량 패딩을 입었고, 아무래도 뭐 등산복이나 스포츠웨어 같은 경우에는 기능성 제품이기 때문에 이 부피에 비해서 괜찮은 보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온력이 좀 떨어지더라도 체온을 이렇게 바깥으로 뺏기는 그런 역할을 그런 걸 많이 방지해주는 옷들이 기능성 스포츠웨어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활용하면은 겨울에도 저는 그래도 탈만 하더라고요. 그래도 더 춥다, 아주 추운 날에는 이제 발열조끼까지 입으면은 또 괜찮고요. 오늘은 제가 낮 라이딩만 하기 때문에 발열조끼까지는 안 입었는데 지금도 뭐 괜찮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막 두꺼운 패딩 이런 거는 바람을 최종 아우터로 바람을 막지 못해가지고 결국엔 춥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최종 아우터는 이런 가죽 제품이나 고어텍스 같이 좀 이 하드 쉘류 있잖아요. 바람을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는 자켓을 입는 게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엄청난 꿀팁. 모두가 아는 꿀팁이지만 그래도 알더라도 한 번 더 짚어준다. 이것이 바로 모토라이드의 길이다. 나 일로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바닥에는 염화칼슘이 많이 깔려 있어가지고 엔진 브레이크 잡으면은 바로 이 슬립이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TCS가 개입이 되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뒷바퀴가 살짝 탁 비틀어지는 게 느껴져서 되게 심한 브레이크나 엔진 브레이크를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맑은 날 도로가 말라 있더라도 염화칼슘이 아주 멋지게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되겠습니다. 안전하게 가야겠죠? 겨울에는 이제 라이더들도 라이딩을 좀 덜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컨텐츠가 부족하다.
그 자리를 내가 메꾸겠다. 이런 엄청난 큰 뜻이 있죠. 인생이 참 고달프죠. 할 일은 많고 뭔가 할 일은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시간은 부족하고 나는 늙었고 체력 점점 떨어지고 <laughs> 뭔가 내가 이래도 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무한 루프에 빠지게 되는데, 그럴 때일수록 바이크를 타며 환기를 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laughs> 그렇지 않으면 내가 버틸 수가 없어. 어쨌든 몸을 움직이는 게 <laughs> 좋아. 우울증 치료에 아주 특효야. 그렇다고 제가 우울증은 아닌데 조증인가? <laughs> 바지를 오늘은 또 라이딩진도 안 입어가지고 조금 그래도 청바지 조금 두툼한 청바지인데도 그래도 바람이 들어오네요. 라이딩진이 이래서 중요합니다. 라이딩진은 헙슬로우. 근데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면 도로에 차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 타고 이동하는 사람도 많이 줄어서 도로가 비교적 한적한 느낌입니다. 그럴 때 타야지. 이것저것 따지면 탈 시간이 없죠. 맞죠? 갑자기 뭔가 굉장히 어둠의 그림자가 들이우길래 <laughs> 봤더니 뒤에 이렇게 무서운 사다리차가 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옛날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자꾸 바이크를 타다 보니까 릴스나 쇼츠에서 위험한 영상을 많이 이렇게 알고리즘을 <laughs> 그렇게 노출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괜히 없던 공포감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가 나타나면 빨리 도망가야겠죠. 그리고 오늘 오픈 페이스에 이렇게 고글을 썼는데 이 고글은 어쨌든 풀 페이스보다는 시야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걸 그냥 선글라스 끼면은 괜찮은데 이 고글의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이 시야각이 크게 안 나옵니다. 여기까지 잘 안 보여. 그래서 이렇게 뒤를 볼 때 좀 더 많이 돌려야 된다는 점. 그게 약간 아쉽지만 또 이런 느낌과 감성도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오랜만에 이렇게 쓰니까 뭔가 멋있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렇지 않나요? 맞죠? 뭔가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laughs> 어디서 고소한 냄새가 나는 거야? 여기도 길이 없어. 우후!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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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호호! 길이 없나 보네? 아닌가? 어야야야야야야. 오야야야야야야야. 오, 예.
오야야야야야야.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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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하는 곳이야 이거? 우후. 조계종 쌍암사까지 왔습니다. 쌍암사를 가면 안 되니까. 아, 여기 파크프리베네. 오, 오프로드! 아하.